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4월 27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을 맞아 좋은 개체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산반두화 동련입니다. 이렇게 동련 종자목입니다. 뿌리가 조금 부실하지만 종자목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2번 황복륜화 동선입니다. 금남부는 많이 있지만 동선 같은 경우에는 뭐 흔하게 그런 품종이 아닌 것 같습니다. 3번 서반사피입니다. 아주 그래 잘생겼습니다. 4번 중투입니다. 5번 산채출 서산반입니다. 잎변의 서산반 개체입니다. 산채 생강근이 그대로 달려있는 개체입니다. 6번 주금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남해에서 주금소심을 확인한 개체를 산채해서 여러 촉 분주에서 만든 주금소심이 확인된 개체입니다. 7번 주금화 홍옥입니다. 아주 이쁜 화형 좋고 색감 좋은 주홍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8번 호복륜입니다. 이렇게 복륜호에서 호가 한번 멋지게. 요 개체는 꽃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9번 중투입니다. 중투 조금 배양 상태가 못되지만은 종자목으로 올려봅니다. 10번 산채 소심입니다. 아직까지 산에서 이런 소심 개체가 있습니다. 전문 산채인에게서 구입한 개체입니다. 1번 산반두화 동련뿌리입니다. 이 개체는 뿌리가 조금 부실해서 이렇게 부실한데도 이렇게 구입해서 이렇게 구독자님 종자목 해보시라고 판매 영상에 올려봅니다. 신화가 유리 양방향으로 두 개 있고 자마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조금 무른 뿌리들이 있습니다. 이 개체는 뿌리 감안해서 이렇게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뿌리 근데 가닥수가 아주 많습니다. 4개, 5, 6개는 되는 것 같습니다. 뿌리가 부실해도 종자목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2번 황복륜화 동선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세 가닥이 아주 튼실합니다. 자마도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는 뭐 아주 튼실합니다. 3번 서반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아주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4번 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생장점이 다 살아있고 자마가 크게 붙었습니다. 5번 산채출 서산반 뿌리입니다. 여기는 생강근 그대로 이리 달려있습니다. 생강근이 그대로 아직까지 붙어있는 산채 출발 그대로 배양한 개체입니다. 배양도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6번 주금소심 뿌리입니다. 뿌리가 조금은 짧지만 생장점이 다 살아있고 건강합니다. 신화가 마주보면서 두 개나 붙어있습니다.
7번 주홍화 홍옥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진 신화쪽 뿌리가 무엇보다도 잘 열리고 있습니다. 뿌리는 뭐 아주 건강합니다. 8번 호복륜 뿌리입니다. 자마가 여기 눈자리가 붙어 있습니다. 뿌리는 뭐 아주 튼실하고 좋습니다. 한 뿌리 여기 조금 뿌리가 흔들거려서 이렇게 철사를 거리에 쏘습니다. 뿌리는 뭐 정말 너무 좋습니다. 9번 중투 뿌리입니다. 이게 저도 뿌리 감안해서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뿌리가 별로 이렇게 썩 좋지는 못합니다. 잠자리도 없고 그래서 또 저렴하게 안 물려봅니다. 배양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1번 산반두화 동련입니다. 동련 종자목입니다. 뭐 촉은 이렇게 데미지가 다 있지만 신화촉 무늬가 이렇게 전부 다 화려하게 들어서 올라옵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2개, 자마도 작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잎길이 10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가 너무나 좋지는 못합니다. 가닥수는 많은데 뿌리가 아주 짧고 그렇습니다. 요 개체는 뭐 종자목으로 뿌리가 안 좋아도 제가 이렇게 종자목 해보시라고 판매 영상에 올려봅니다. 뿌리 꼭 확인하시고 요 개체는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격은 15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뿌리 감안해서 올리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동련이 100% 확인된 개체입니다. 2번 황복륜화 동선입니다. 동선은 나름 귀하다면 귀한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황복륜화 금남부는 많이 이렇게 판매장에 나와도 동선은 그렇게 많이 흔하게 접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요것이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자마 하나, 잎길이 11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뭐 종자목으로 이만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황복륜화 동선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3번 서반사피입니다. 잎틀림 힘새 아주 좋은 서반사피 개체입니다. 전진신화 쪽으로 무늬발색 너무나 좋습니다. 모촉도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들어있고 전진쪽으로 아주 화려하게 빵 터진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잎길이 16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하고 작도 좋습니다. 가격은 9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4번 중투입니다. 여기 저도 중투 종자목으로 이렇게 판매 영상에 올려봅니다. 촉수는 한 촉에 자마 하나, 잎길이 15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에 생장점 다 살아있고 너무 건강합니다. 가격은 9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5번 산채출 서산반입니다. 여기는 산채 생강근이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산채에서 산채 서산반 개체를 한 1년 배양한 것 같습니다. 엽성도 정말 까랑까랑한 입변 스타일입니다. 입변. 더욱더 요래 산채품은 화려하게 발전할 가능성이 많은 개체입니다. 촉수는 4촉에 자마 둘, 잎길이 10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산채품이도 뿌리도 정말 좋습니다. 산채 생강근이 그대로 달려있는 산채품, 가격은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6번 주금소심입니다. 남해에서 산채에서 이렇게 주금소심이 확인된 개체입니다. 그리고 여러 분 배양해서 이렇게 키운 개체라고 합니다. 올해 조금 입장 모촉에 데미지 있습니다. 그래도 주금소심이 확인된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에 자마 둘, 잎길이 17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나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촉수 벌려서 아주 이쁜 꽃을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7번 주홍화 홍옥입니다. 하형도 좋고 색감도 주홍에 가까운 아주 이쁜 주홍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에 신화 하나, 잎길이 19에 잎폭은 0.6cm까지 나옵니다. 홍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 좋습니다. 홍옥 종자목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8번 호복륜입니다. 아주 뱀빵 좋고 이렇게 복륜 무늬가 특이하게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요 개체는 꽃이 아주 이쁘다고 해서 이렇게 구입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 불러서 꽃을 한번 확인해 보실 분들은 요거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자마 하나, 잎길이 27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건강하고 아주 이쁜 꽃이 하여튼 핀다고 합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작 상태도 뭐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최상작입니다. 중투입니다. 중투 뒷대인데 이렇게 배양 상태가 아주 좋지 못합니다. 이렇게 요 개체는 조금 배양 상태 보시고 이렇게 구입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분은 이런 개체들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잎길이 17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그래도 양호하고 좋습니다. 가다수도 많고 조금 뒷대긴 해도 종자목으로 뭐 한번 배양해 보실 분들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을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10번 산채 소심입니다. 산채 그대로입니다. 산채. 전문 산채인에게서 구입한 그런 개체입니다. 산에서 그대로 내려온 개체입니다. 이렇게 100% 소심이 이렇게 아직까지도 이런 소심이 산에 있습니다. 전문 산채인에게서 구입한 소심 개체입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산에 아무리 돌아다녀도 이런 소심 개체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데 매일매일 돌아다니는 산채꾼에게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